열심히 해.
박정희 쪽나 심심하다.
근데 그 문제는 대충 들어서 알고 있어요.
박정희 동대문 정치 주먹 조직 처리내 시발 견고한 무쇠덩어리가 와 박정희 시체로 결정
좋아.
없어요.
시발
좋아. 이 서류대로 즉시 집행하게. 국민들은 혁명재판부의 결과를 빨리 알고 싶으니까.
네. 공무소에 연락을.
살려 주세요.
좋아.
공무소에 연락을.
시발.
김좌진 장군에 관한 애국시인과 영웅담은 우리 군인들에게 훌륭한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만주 벌판의 청산리 전투의 대승리는 우리 국군의 영원한 자랑입니다. 그분의 아들이 누군가 했더니 바로 김두한 의원이시더군요.
지금은 의원이 아니라 야인입니다, 의장님.
<laughs> 그랬까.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뭐 김좌진 장군에 이어 김 선생께서도 즉시 집행하게.
개소리 집어쳐!
용서해라.
개소리 집어쳐! 집어쳐! 집어쳐!
특전사 공수체면에 그냥 도망갈 수 있냐? 싸움은 쪽수로 하는 게 아니야. 따라와.
야, 이.